1분 미스터리.
1991년 3월 26일 대구 달서구 성서초등학교에 다니던 초등학생 5명이 도롱뇽 알을 주우러 와룡산으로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 아이들은 돌아오지 않았고 실종 사건은 전국적인 충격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당시 정부는 약 35만 명의 수사 인력을 투입하고 700만 장의 전단을 배포하며 아이들을 찾기 위해 전력을 다했지만 아무런 단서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11년 후인 2002년 와룡산 중턱에서 도토리를 줍던 민간인이 아이들의 유골을 발견하면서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경찰은 처음에는 아이들이 길을 잃고 저체온증으로 사망했다고 발표했지만 경북대학교 법의학팀은 유골 감정을 통해 명백한 타살로 결론지었습니다. 유골에는 두개골 손상 흔적이 있었고 옷이 얼굴에 덮여있는 등 의도적인 행동의 흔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범인을 특정할 증거는 부족했고 사건은 결국 2006년 공소시효가 만료되면서 영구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이 사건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미제 사건으로 꼽히며 많은 의문과 논란을 남기고 있습니다.